대검의 그 자료를 자료 제출을 좀 요청을 했고요. 했는데 그 이게 지금 위원장님 아시다시피 이제 수사와 감찰 진행 중이다 보니까 아, 굉장히 좀 곤란해하면서 최대한 빨리 이 수사 감찰을 마치고 마치는 대로 이 자료를 좀 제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. 지금 이런 게 한번 좀 이해해 주실 수 없는가라는 그런 입장입니다. 예. 아, 이제 제때 지금 원하시는 때 제출이 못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. 굉장히.
지금 그 법무부에서 보실 때, 자, 검사장은 행정적인 감독 책임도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압수물 전반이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도 지휘감독 대상입니다. 근데 모르시지 않습니까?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? 법무부는 뭐 하시는 거죠? 법무부는 직무감찰 같은 거 안 합니까?
예, 뭐
들어가십시오. 그러면 그 당연히 이 큰 사건이, 비위 사건이 벌어졌으면 진작에 직무감찰 내지 수사 의뢰를 해서 하셨어야 됐고 증거 보전을 발빠르게 하셨어야 됩니다.
일단 예, 예.
그런데 이제 와서 지금 답변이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수사 다 해보고 넘기겠습니다. 말이 되는 겁니까 지금? 그 사이에 증거가 멸실되거나 인멸되거나 하는 거 아닙니까? 말 다 맞추고 이미 지난주에 다 말 다 맞춰서 오는 그 심각성을 보셨지 않습니까?